안녕하세요. 마음이 머무르는 책방입니다. 오늘은 스테디셀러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하브에크의 백만장자 시크릿을 소개합니다. 제목 백만장자 시크릿, 부를 끌어당기는 17가지 원칙을 알려주는 부자 매뉴얼. 저자 하브에크, 출판사 RLH코리아. 저자는 젊은 시절 여러 번 사업에 실패하고 가난을 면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절망감에 빠져있던 그에게 상당한 재력가의 아버지 친구가 이런 말을 해줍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일이 잘 안 풀리고 있다면 그건 내가 모르는 게 있어서 그런 거란다. 부자들의 생각이 비슷하다는 거 아니? 100% 정확한 건 아니다만 대개의 경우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생각은 전혀 달라. 그런 사고방식이 그들의 행동을 결정하고 결과도 결정하지. 부자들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면 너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이 말이 마음속 깊이 스며든 저자는 부자와 부자들의 생각을 연구해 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발견한 그 비밀의 원칙들을 활용하여 그는 백만장자보다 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 책은 그 비밀을 하나하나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이 집중하는 곳이 커지기 마련이다. 이것이 우주의 원칙이다. 불평할 때 당신은 어디에 집중하는가? 집중하는 곳은 커지기 마련이니까 잘못된 부분이 점점 늘어날 것이다. 비슷한 것끼리는 잡아당기게 되어 있다. 당신이 불평을 하면 자기 인생에 쓰레기들을 끌어들이고 있다는 뜻이다. 여기에 또 하나 핵심이 있다. 불평 많은 사람들 근처에는 절대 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 피치 못하게 옆에 있어야 한다면 강철 보호막을 펼쳐두어라. 자칫하면 그들에게 갈 쓰레기가 당신에게 튈 수도 있다.
불평할 때 당신은 세상의 모든 나쁜 것을 빨아들이는 살아 숨쉬는 쓰레기 흡입기가 된다. 삶의 쓰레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쓰레기를 끌어들이지 않을 때 삶은 정말로 경이로워질 수 있다. 행동하는 것이 행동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부자들은 일단 게임을 시작하고 그때그때 현명한 결정을 내리며 수정을 가한다. 돛을 조정하며 항해해 나갈 수 있다고 믿는다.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지 않는다. 그래서 미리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불가능하다는 건 생각지 못한다. 미리 다 알기 전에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는다. 결국 준비, 발사, 조준에 긍정적인 태도를 지닌 부자들이 행동을 시작하고 대개 그들이 승리한다. 긍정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을 가까이 하라. 에너지는 전염성이다. 전염을 시키거나 그렇지 않으면 전염된다. 당신이 전염되거나 당신이 전염을 시킨다. 한 가지 물어보자. 홍역에 걸린 사람을 끌어안겠는가? 대부분은 나까지 홍역에 걸리게 되면 안 되니까 싫다 라고 말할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은 정신적인 홍역과 같다. 가려움 대신에 불평이 생기고, 근론 대신에 상처가 생기고, 화나는 대신에 절망이 찾아온다. 정말로 그런 사람 옆에 있고 싶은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을 시작하라. 내면과 외부 세계를 잇는 다리가 바로 행동이다. 편안함은 지금 당신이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인생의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려면 편안한 지대를 뚫고 나와 불편한 일들까지 할 수 있어야 한다. 보다 성숙한 인간이 되려면 편안할 수 있는 지대를 넓혀야 한다. 편안한 지대 밖으로 나올 때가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인생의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려면 편안한 지대를 뚫고 나와야 합니다. 처음 도전할 때는 무엇이든 불편합니다. 그 불편함이 싫어서 시도도 하지 않았던 일들, 시도는 했지만 포기했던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좀 힘이 들더라도 용기 내어 도전하고 편안한 지대를 넓혀 나가고자 하는 분들에게 아마도 이 책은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신과 물질의 균형, 풍요롭게 살면서 세상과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삶일까요? 이 글을 읽는 여러분들에게도 균형과 풍요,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